네, 안녕하세요. 창업 프로젝트 SHARVA의 몽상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저희 SHARVA의 이야기를 들려드릴 건데요. 혹시 오늘 제가 입고 온 옷, 옷 보시면 뭔가 떠오르는 거 없나요, 혹시? 네, 스티브 잡스 맞습니다. 저희가 창업 프로젝트라는 이름답게 좀 뭔가 기업 발표회 같은 느낌으로 살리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스티브 잡스처럼 입어봤는데 좀 비슷한가요? 아, 네, 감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저희 샤바가, 샤바, 샤바의 이야기가 어떻게 시작되었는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꿈이라는 단어가 적혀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꿈을 가지고 계신가요? 부자, 또 있나요? 씨이오, 또 있나요 또? 건물주. 네, 정말 다양한 꿈을 가지고 계신데요. 저희가 창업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이 샤바 팀에 모였는데 사실 저희는 다 다른 꿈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꿈을 꾸고 있는지 이야기를 해봤어요. 그리고 또 우리는 어떤 창업을 하고 싶은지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저희는 크게 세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마을을 위한 창업을 하자, 은하수의 배움을 통한 창업을 하자, 사회적 가치를 만드는 창업을 하자. 그래서 이걸 통해서 저희는 한 가지 슬로건을 만들어봤습니다. 나누자 우리의 가치. 영어로 하면은 Share our value. 여기서 쉐어의 샤와 value의 발을 따가지고 저희의 팀명 샤바라는 저희의 아이덴티티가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SHARVA 팀이 겪은 문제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저희는 결속력 약화라는 문제를 겪었어요. 저희 팀은 어, 놀랍게도 고삼 두 명, 중삼 두 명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 중간고사 이런 시험에 대한 부담이 굉장히 컸어요. 그래서 좀 굉장히 좀 기다란 휴식을 가졌고요. 그렇다 보니까 오랜만에 만나서 굉장히 좀 서먹서먹해졌어요. 그리고 저희가 선생님까지 포함해서 다섯 명밖에 안 돼요. 은하수에서 제일 적은 인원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한 명의 지분이 무려 이십 퍼센트예요. 한 명이라도 빠지면은 저희가 이제 진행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한 명 한 명이 되게 해야 되는 일도 많고 부담이 좀 심했어요. 그래서 점점 저희가 좀 관계가 서먹서먹해졌는데 어떻게 하면은 다시 우리가 돌아올 수 있을까 고민을 했고 저희가 찾은 답은 바로 이거였어요. 자, 놀자! 이거였습니다. <laughs> 네, 저희는 하루, 하루만큼은 프로젝트 생각 안 하고 그냥 방탈출 카페도 가고 같이 밥도 먹고 이러면서 놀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다 친해졌어요. 그래서 이 결속력 약화 언제 있던 일인지도 모른 채로 다 넘어갔습니다. 두 번째는 정보의 한계였어요. 창업 프로젝트라고 모였지만 사실 저희 중에는 창업에 대해서 제대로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을 했고 저희가 찾은 답은 강의를 좀 들어보자 라는 거였어요. 저희는 가장 먼저 창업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이 빈집은행이라는 마을기업 대표님을 찾아가서 창업이 이루어지는 과정에 대해 들었습니다. 그리고 거크로 캠퍼스 졸업자의 메디라는 분을 만나서 저희가 어플을 개발할 때 겪을 문제들을 어떻게 하면 원활하게 해결할 수 있을지 들어봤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저희가 만든 아이템에 대해 소개해드릴 건데요. 먼저 무슨 단어가 가장 눈에 들어오시나요? 네, 스탬프 투어. 저희는 이 스탬프 투어에서 영감을 받은 어, 사이트를 개발했는데요. 이 스탬프 투어를 보시면 몇 가지 문제가 존재해요. 가장 먼저 옆에 지도 보이시나요? 인천 부분에 비어 있습니다. 이게 뭐 월미공원에는 뭐 월미 스탬프 투어 이런 것도 있고 한데 인천 지역을 전체로 하는 스탬프 투어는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인천에도 하나 만들어야겠다 싶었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 도장판의 분실 위험이 존재하더라고요. 혹시 저번 주 다온의 날 기억하시나요? 저희 SHARVA팀에서 이 스탬프 투어, 스탬프 팜플렛을 나눠줬는데 이걸 이용하시다가 잃어버려가지고 다시 받으러 오신 분이 계셨고요. 또 장소 업데이트가 굉장히 좀 불편해요. 장소가 갑자기 변하게 되면은 다 새로 다시 만들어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용이 굉장히 불편해요. 다른 곳을 다 탐, 탐방하고 왔더니 마지막에 이제 이런 팜플렛 나눠준 데가 있더라 이래가지고 어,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가 찾은 답은 바로 온라인 스탬프 투어를 만들자는 거였어요. 근데 사실 온라인 스탬프 투어는 이미 있어요. 특히 세 번째 사진 보시면은 경주라고 적혀있죠. 이건 제가 직접 경주를 여행 갔을 때 찍은 사진인데요. 이때 이 온라인 스탬프 투어 어플을 이용해 보니까 여전히 온라인 스탬프 투어에도 몇 가지 문제가 남아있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딱 그래서 저희는 이런 문제를 개선한 좀 더 발전된 형태의 온라인 스탬프 투어를 만들어보자 생각해서 만들어봤습니다. 우선 기존의 온라인 스탬프 투어는 일회성이에요. 이 지도에 표시된 지역을 한 바퀴 다 돌면은 다시 그 지역을 갈 일이 없어요. 이미 나는 그 지역을 다 돌아봤기 때문에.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주기적인 장소 업데이트가 필요하겠구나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 장소 업데이트를 일일이 하려면 너무 오래 걸리겠죠. 그래서 저희는 좀 더 획기적인 방법을 생각해봤어요. 직접 이용자가 등록할 수 있게끔. 근데 이용자들도 다 현생이 있는데 이렇게 막 올릴 리는 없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이용자가 등록할 수 있도록 유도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혹시 여러분들 지식인 많이 사용하시나요? 네, 저도 뭔가 과제하거나 자료를 찾을 때 이 지식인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지식인 같은 경우는 이 질문에 답변을 해주면 포인트를 줘요. 그리고 그 포인트를 이용해서 물품들을 구입할 수 있죠. 저희는 이와 비슷하게 어, 장소를 등록하면 스탬프를 제공하도록 하게, 제공한다면 사람들이 좀 더 적극적으로 이 장소들을 업데이트 해줄 거고 자연스럽게 사람들의 이용이 늘어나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또 그리고 두 번째, 좀 재미가 없어요. 이 온라인 스탬프 투어 같은 경우는 그냥 들어가서 도장 받고 그거 갖다 물품 구입하고 그게 끝이라서 굉장히 단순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좀 더 재밌게 어플을 이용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지금 즐길 거를 추구해보자 했, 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엠비티아이 다들 아시나요? 네, 요즘 엠비티아이가 굉장히 핫하죠. 저희는 여기에서 영감을 얻어서 비슷한 종류의 심리 테스트를 제공하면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저희는 우리 지역 위인 테스트, 뭐 우리 지역의 위인들을 대입해가지고 뭐 당신은 전생에 누구누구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좀 더 사람들이 더 많이 유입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어요. 세 번째는 상품이 별로예요. 그래서 저희는 상품을 직접 정해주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상품을 제공을 하고 그중에서, 그중에서 이용자들이 선택할 수 있도록 생각해봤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지도에, 이 스탬프 투어 지도에다가 저희 기업의 후원 기업들을 표기하고 소개함으로써 광고비를 좀 받고요. 또 해당 기업의 제품을 상품으로 제공해서 상품까지 확보할 수 있다. 그리고 지역 활성화 이 공익 사업이기 때문에 이 기업에 대한 긍정적 이미지 메이킹과 국가의 지원을 받을 수 있다. 그래서 굉장히 사업성이 있는 아이템이 아닐까 생각해봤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계획을 바탕으로 베타 버전의 어플을 개발했는데요. 어, 저희는 사실 시간이 부족하고 기술력도 좀 부족했기 때문에 이 인천을 전체를 만들려면 너무 어렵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아쉽게도 인천 전체를 못 만들었고 이 회관 내부에 있는 시설들을 대상으로 한 어플을 개발해봤고요. 근데 어플도 이제 안드로이드나 아이오에스 두 가지 버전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만들려면 너무 힘들겠다 싶어서 두 개, 두 가지 모두에서 사용할 수 있는 웹사이트 형태로 제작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저번 주 다운의 날 때 어, 스탬프 투어를 활용할 수 있게끔 하려고 했는데요. 아쉽게도 저희가 시간이 부족해서 완성을 못해서 미완성본을 이렇게 전시를 해놨고요. 대신 스탬프 팜플렛을 제공해서 저희가 원래 이런 걸 하고자 했다는 의견을 표현해봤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SHARVA팀의 발표였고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